캠핑은 자연 속에서의 아늑한 휴식이자 새로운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초보자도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감성 캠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캠핑용품을 준비해야 합니다. 텐트, 캠핑 의자, 가벼운 등산화, 그리고 따뜻한 잠옷 등을 준비합니다. 다음은 장소 선정인데요. 자연이 어우러진 캠핑장이 좋습니다. 강가나 산속, 별빛 아래에서 펼쳐지는 감성 캠핑은 정말로 잊지 못할 경험이 될 것입니다. 캠프파이어를 피우며 음악을 듣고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보세요. 감성 캠핑은 테크니컬한 기술보다는 자연과 소통하며 즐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초심자도 누구나 경험할 수 있는 쉽고 편안한 캠핑을 통해 자연 속에서의 힐링을 느껴보세요. 그럼 모두 함께 감성 캠핑의 세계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